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 그 순간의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김재철과 고현정. 두 이름은 한때 엠비씨 방송국에서 함께 등장하며 그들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만남이 단순한 방송 사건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는 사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대중의 눈에 띄었던 그 순간, 뒤에서 벌어진 일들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충격적이고 복잡한 이야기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왜 그들의 만남이 그렇게 중요한 순간이었을까요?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봅니다. 이천십 년 엠비씨 사장으로 김재철이 임명된 순간, 그의 이름은 곧장 논란의 중심에 놓였습니다. 그의 임명 배경에 대해선 이미 수많은 말들이 오갔고 낙하산 인사라는 비판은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정부와의 정치적 관계, 그리고 그가 방송계에 가져온 변화들은 단순한 경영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엠비씨의 방향을 제시한다고 할 수 있는 그 위치에 그가 왜 앉았는지, 그 이면에는 우리가 알지 못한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고현정, 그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 방송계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감을 가진 여배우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아름다움과 뛰어난 연기력에 감탄하며 그녀의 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엠비씨 시상식에서 김재철과 함께 등장했을 때 그 순간은 단순한 스타의 만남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표면적으로는 단지 방송인과 배우로서 함께한 장면일 뿐이라 생각될 수 있지만 방송국 내부에서 그들의 만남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들이 함께 등장한 이유는 단순히 방송의 일환으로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왜 고현정은 그 순간 김재철과 함께 무대에 섰을까요? 그들의 관계는 겉으로 보기에 평범한 방송인이자 배우의 만남으로 여겨질 수 있겠지만 방송계 권력구조 안에서는 그 만남이 단지 드라마적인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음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김재철의 방송국 운영 스타일과 그의 정치적 입장이 점차 분명해짐에 따라 고현정의 등장 이유는 단순히 시상식에 출연한 유명 배우로서의 역할을 넘어섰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배우가 아닌 방송계의 중요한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상징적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녀가 등장한 순간 그가 맡고 있던 역할은 이전의 드라마 속 캐릭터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단지 연예 프로그램의 한 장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시상식이라는 공식적인 무대에서 그녀의 모습은 방송계와 정치권의 교차점에서 발생하는 미묘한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는 신호탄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고현정의 이미지는 이제 그저 드라마에서 활약하는 배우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방송계와 정치적 현실에 대한 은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김재철은 이미 그 자신이 단순한 방송국의 사장이 아닌 방송과 정치가 얽혀있는 복잡한 맥락 속에서 활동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고현정의 등장도 단지 시상식을 빛낸 유명 인사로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고현정은 방송과 정치의 교차로에서 그녀의 등장 그 자체로 중요한 정치적 상징을 띠게 된 것입니다. 그녀의 이미지가 강조된 이 순간은 엠비씨 내외부의 긴장감과 그 시대의 정치적 이슈들이 합쳐진 복잡한 메시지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김재철이 엠비씨를 이끌면서 벌어진 수많은 논란과 갈등 속에서 고현정의 등장 역시 단지 시상식의 한 순간을 장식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당시 정치적, 사회적 이슈들을 대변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그 순간 고현정이 등장함으로써 사람들은 그녀의 외적인 모습과 함께 숨겨진 의미를 읽으려 했고 그 자체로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의 배경에는 방송국과 정치가 얽혀있는 복잡한 사실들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현정의 등장 뒤에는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숨어 있었습니다. 김재철의 방송국 운영 방식과 그의 정치적 입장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그 반발은 결국 엠비씨 내에서 수많은 파업과 사회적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고현정이 그 당시 김재철과 함께 무대에 섰던 이유는 그저 그녀의 출연이 방송의 시상식 하나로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그들이 함께 서있던 순간 그 이면에는 방송사의 방향성과 그 뒤에 숨어있는 정치적 의도가 결합된 복잡한 이야기가 얽혀 있었던 것입니다. 고현정은 그 시점에서 단지 드라마의 여배우가 아니라 방송계의 어두운 이면을 비추는 중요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녀의 등장 자체가 방송과 정치의 연결고리, 그리고 엠비씨 사장의 경영 방식에 대한 은밀한 동의와도 같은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그들의 만남은 단순히 방송인과 배우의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고현정이 등장한 이유는 단순히 한 시상식을 빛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고 그가 맡은 역할은 방송과 정치가 얽혀있는 그 시대의 복잡한 맥락을 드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저 한 장면을 장식한 배우가 아니었고 그 자체로 엠비씨와 그 시대의 방송계에서 중요한 상징적 존재로서 기능한 것입니다. 김재철의 임기 중 엠비씨는 엄청난 혼란 속에 빠졌습니다. 노조 파업, 프로그램 폐지, 그리고 방송의 정치적 논란까지. 김재철은 독단적인 경영을 지향하며 엠비씨를 이끌었고 그가 내린 결정들은 방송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고현정과의 만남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닌 그 이후 벌어진 수많은 갈등의 촉발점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고현정이 그와 함께 시상자로 등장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만남이 방송의 정치적인 메시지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을까요? 그날 고현정은 자신이 맡은 역할을 넘어서 김재철과의 관계에서 더욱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시상식의 한 장면처럼 보였지만 그 순간 김재철은 엠비씨의 미래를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리고 있었을까요? 고현정이 등장한 이유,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방송에 끼친 영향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의 차원을 넘어 방송사의 정치적 입장을 대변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만남은 단순히 시상식에서의 한 순간에 불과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는 그들이 모두 직면했던 각자의 정치적, 사회적 역할이 얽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재철은 그 당시 엠비씨에서 자신이 목표로 했던 방송의 방향성을 추구하고 있었고, 고현정은 그 방향을 지지하는 상징적 인물로 자리 잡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만남은 방송을 넘어서 사회적 논란을 일으킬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그 순간에 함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시상식의 무대 뒤에 숨겨진 미묘한 정치적 요소들에 있었습니다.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은 그 자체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예계 소식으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그들의 각자의 직위와 역할에서 중요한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만남 뒤에는 예기치 못한 스토리가 숨어 있으며 그 이유를 밝히는 순간 우리는 한국 방송계에서 벌어졌던 숱한 갈등과 논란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은 단순히 방송의 일상적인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각각 방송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고 그들의 만남은 한국 방송사와 정치에 얽힌 복잡한 관계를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았던 그들의 관계와 그들이 남긴 역사적 흔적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낼 것입니다. 그들의 만남 뒤에 숨겨진 이유, 그리고 그 이유가 드러날 때 우리는 김재철과 고현정의 진짜 이야기를 알게 될 것입니다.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은 단순한 방송인과 배우의 만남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등장 직후 언론의 반응은 예상외로 강렬하고 충격적이었습니다.
방송과 정치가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 이들의 만남은 미묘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언론은 그들을 바라보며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치열한 논란을 만들어갔습니다. 대부분의 언론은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을 단순히 방송계의 이벤트로 보고 싶어 했지만 그들이 함께 등장한 순간을 놓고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일부 보도는 이 만남이 방송의 예술적 측면을 넘어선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의도적 선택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재철, 고현정과의 만남을 통해 정치적 입장을 강화하려는 의도가 숨어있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김재철이 당시 방송계에서 이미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기 때문에 고현정과의 만남은 단지 연예계 소식으로 치부되기엔 너무 큰 정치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고현정이 그 순간 등장한 이유를 두고 일부 언론에서는 그녀가 단순한 배우 이상의 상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았습니다. 그녀는 방송을 넘어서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도구가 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고, 이는 당시 방송계와 정치의 복잡한 관계를 강조하는 시각이었습니다. 고현정의 등장 자체가 엠비씨 내의 권력구조와 그 당시에 벌어지고 있던 파업, 정치적 논란에 대한 반응을 이끌어낸 것이라는 해석이 있었습니다. 언론의 반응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고현정과 김재철의 만남이 엠비씨 내에서 벌어졌던 대규모 파업과 정치적 반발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그 만남은 엠비씨의 정치적 입장을 강화하고 그 당시 노조 파업에 대한 방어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시도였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 논란을 잠재우려는 전략이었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언론은 고현정이 그저 한 시상식에서의 연예인으로서 등장한 것이 아니라 방송사 내의 정치적 상황을 묵인하거나 지지하는 역할을 했다고 보았습니다. 한편 고현정의 이미지는 연예계에서는 사랑받고 존경받는 여배우로서의 이미지가 강했지만 그 만남 이후 언론은 그녀의 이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고현정이 김재철과 함께 나타난 그 순간 언론은 왜 고현정이 그런 논란의 중심에 서야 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치적 논란에 휘말린 것은 고현정에게도 예기치 못한 일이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은 그녀의 등장과 그 배경을 해석하며 그로 인해 발생한 정치적 갈등에 대한 책임을 물었습니다. 일부 언론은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을 방송과 정치의 경계를 넘은 사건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방송인과 배우로서의 역할을 넘어 각각 방송사와 정치적 입장을 대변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시상식 장면을 넘어서 방송계에서 벌어지고 있던 권력 다툼과 정치적 충돌을 나타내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다고 보도한 매체도 있었습니다. 고현정의 등장에 대해 일부 보도는 그녀의 출연이 예술적 측면에서 조명을 받기보다는 정치적 선전으로 비춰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고현정의 이미지를 정치적으로 활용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고현정이 그 자리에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시상식을 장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방송국과 정치권의 합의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도한 언론도 있었습니다. 김재철과 고현정의 만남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예상외로 복잡하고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방송계의 단순한 인물이 아니었고 그들의 만남은 방송과 정치가 얽힌 복잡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언론은 그 만남을 두고 정치적 해석을 덧붙이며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려고 했습니다. 결국 그들의 만남은 단지 방송의 일환으로 끝나지 않았고 한국 방송계와 정치의 복잡한 관계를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